조선시대의 대표적인 개혁군주 정조. 그가 유명한 골초였다는 사실 알고 계셨습니까? 이번 영상에서는 정조에 대한 숨겨진 뒷이야기를 알아보겠습니다. 정조의 개인 문집인 홍재전서에 실린 글을 보면 그는 어릴 때부터 책 읽는 것을 좋아해 연구에 빠져 몸이 피로했는데 어느 약을 먹어도 효과가 없었지만 오직 이 납령초를 통해 힘을 얻었다고 합니다. 도대체 이 납령초가 무엇이길래 왕이 구해서 먹은 약보다 효과가 좋았을까요? 조선시대 당시 남쪽에서 온 신령한 약초라 해서 납령초라고 불렀던 이 풀은 바로 담배였습니다. 내용을 보면 정조는 즉위 전 이미 담배를 피우고 있던 것으로 보입니다. 당시 박지원이 쓴 열하일기를 보면 젖먹이들까지도 즐겨 피우지 않는 이가 없을 뿐더러 라는 구절이 책에 있고, 정조 이전 인조실록에도 겨우 젖먹이를 면하면 횡죽을 피운다 라는 구절이 있는 것을 보면 정조가 정말 어릴 때부터 담배를 피웠다 하더라도 이상하지는 않았겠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즉위 일 년 기록에 정조의 금단 증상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정조 일 년 사월 이십사일 기사를 보면 정조는 가뭄이 들어 비가 내릴 조짐이 아득하니 기우제를 준비하라고 지시합니다. 이어 제사를 지내는 동안 술과 담배를 금하고 절도를 지키도록 하라 라고 합니다. 아마 이 시기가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정조가 담배를 피우지 못했던 시기일 것입니다. 과연 어떻게 됐을까요? 기우제를 준비하며 금연을 시작한 사월 이십사일로부터 십이일 뒤인 오월 오일 기사를 보면 정조가 이런 말을 합니다. 제사를 지내는 법에 술을 마시지 말고 여운을 먹지 말라는 조항은 있으나 담배를 피우지 말라는 조항은 찾을 수가 없다. 더구나 사람들이 각기 기호하는 것이 있어 담배를 피우고 싶은 마음이 있다면 마음을 정제하는 방도가 아니다. 앞으로는 술만 금하게 하라. 결국 정조는 제사의 관례를 바꿔 담배를 피울 수 있게 해버립니다. 아마 금단 증상이 왔겠죠? 홍재전서 백육십일 권부터 백칠십팔 권은 일등록으로 정조의 어록을 수록한 책입니다. 여기에는 정조가 남긴 말 중 현대의 흡연자들과 공유할 만한 내용이 있습니다. 담배가 사람에게 유익한 점으로 말하면 더위를 씻어주고 추위가 절로 막아지며 밥 먹은 뒤에는 이것에 힘입어 소화시키고 변을 볼 때는 악취를 쫓게 하고 잠이 오지 않을 때 이것을 피우면 잠이 오게 되며 심지어 시를 짓거나 문장을 엮을 때 등 사람에게 유익하지 않은 점이 없다.
정조는 책문이라는 초계문신에게 내는 논술시험에서도 담배 이야기를 빼놓지 않습니다. 이른바 남령초 책문이라는 기록이 있는데요. 책문에서 묻는 내용은 영상 초반 내용에서 이어집니다. 사람에게 유익한 것은 남령초만한 것이 없다. 화기로 가슴에 막혔던 것이 자연히 없어졌고 연기의 진액이 폐장을 윤택하게 하여 밤잠을 안온하게 잘 수 있었다. 쓰임에 유용하고 사람에게 유익한 것으로 말하자면 차나 술보다 낫다고 할 수 있다. 그러니 담배를 우리 강토의 백성에게 베풀어 혜택을 함께하고 효과를 확산시켜 천지가 사람을 사랑하는 마음에 조금이나마 보답하려 한다. 이제는 임금이 나서서 이 좋은 담배를 본인뿐만 아니라 어떻게 하면 모든 백성들이 담배를 피우게 할 수 있을지, 그러니까 신하들에게 전국민 흡연운동을 해야 하니 방법을 말하라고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정조의 이러한 담배 사랑을 그냥 두고 볼 신하들이 아니었습니다. 신하들 중 일부가 담배에 대해 강경한 주장을 펼친 것입니다. 즉위 이십이 년 정조는 백성들을 위해 새 농법을 찾고 농서를 편찬하려고 신하들에게 자문을 구합니다. 이에 스물일곱 명이나 되는 신하들이 의견을 보냈고 마흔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농서를 올렸습니다. 신하들의 말과 정조의 답변을 한번 봅시다. 먼저 윤재앙의 상소 중 일부입니다. 오늘날 시급히 변통해야 할 것이 여덟 가지 있습니다. 셋째는 담배의 경작을 금지하는 것이며 담배의 해로움이 이에 이르러 극심한 바 금지하지 않아서야 되겠습니까? 이에 정조가 답하길, 담배의 경작을 금지하는 문제에 대해서는 금지하는 것은 어렵지 않지만 껄끄러운 점이 있을 듯하다. 다음은 김만의 상소 중 일부입니다. 통렬히 금지해야 할 것은 담배를 재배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재배하는 것을 금하자면 반드시 먼저 담배를 피우고 차를 마시는 것을 금지해야 합니다. 이에 정조가 답하길, 논의해보겠다. 물론 정조가 처음 자문을 구할 때 그 내용에도 담배 농사를 염려하는 내용이 있었지만 막상 신하들이 담배에 대해 강력한 반대 의견을 취하자 확답을 피하며 미루는 모습을 보입니다. 정말 담배를 사랑했는지 백성들을 위해 자문을 구하는 와중에도 담배를 지키려는 모습이 보입니다. 그런데 담배의 재배를 지지하는 내용의 농서를 올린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는 바로 정조의 남자, 대표적인 실학자 다산 정약용이었습니다.
정약용은 농업의 침체가 담배 농사 때문이다 라는 것에 동의하지만 담배 경작을 금지하는 것에는 반대합니다. 아니, 아무리 정조와 가까웠던 정약용이지만 왜 담배에 있어서 실학자였던 그가 정조 편을 들었을까요? 왜냐하면 그도 소문난 골초였기 때문입니다. 그는 담배가 체기를 다스리고 가래를 가라앉힌다는 약효가 있고 평지의 좋은 땅에는 담배 농사를 금해야 하지만 산지에서는 담배를 심어 소득 증대에 이바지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앞부분은 동의하기 힘들지만 산지에 사는 백성들에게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긴 하겠네요. 정약용 또한 담배에 대해 글을 남겼는데요. 후에 귀양살이를 하며 담배라는 시를 지어 본인처럼 귀양살이하는 사람에게 차와 술보다 더 좋은 것이라고 예찬을 합니다. 정약용과 정조의 관계는 어떻게 보면 학문뿐만 아니라 담배로도 통하는 관계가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정조는 지독한 일중독자의 천재였습니다. 어떤 신하와 비교를 해도 그의 학식을 따를 수가 없을 정도로 당대 최고 수준의 유학자였습니다. 신하가 임금에게 경서를 강론하는 경연에서 신하들에게 배울 것은 없고 자꾸 가르치기만 하게 되자 그 경연을 폐지하고 젊은 관리들을 왕이 직접 가르치는 초계 문신제를 시행했을 정도니까요. 어쩌면 그만큼 책과 글에 집중하고 정무에 집중했었기 때문에 술과 담배를 즐겼을 수도 있겠네요. 정조의 개혁 정치를 바로 옆에서 도와준 일 등 공신은 담배였을지도 모르겠습니다.